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이 아이 너무 예쁘죠? 완전 그냥 화려하고, 와, 너무 색깔이 붉은 금붉은 색이에요. 너무 예뻐서 또 지나오다가 <laughs> 또 데리고 옵니다. 꽃집 앞을 지나오다가 또 데리고 옵니다. <laughs> 페라고늄이에요. 국민 제라늄이라고도 하죠. 꽃볼이 엄청 크고 너무 예쁘죠. 제 손 안에 한번 넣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주먹만 하죠. 주먹보다도 더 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큰 꽃볼을 엄청 올려주면서 색깔도 너무 예쁜 색깔이어서 또 <laughs> 화려하게 예쁘게 또 보고 싶어서 또 데리고 옵니다. 요렇게 세 녀석을 데리고 왔어요. 근데 하나씩 심지 않고 제가 좀 큰 요 토분에다가 어, 모아서 풍성하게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예쁘게 풍성하게 그리고 아주 잘 살 수 있도록 심어서 꽃을 좀 많이 보려고 합니다. 어, 이 꽃볼이 지고 나면은 또 밑에 꽃볼이 하나씩 둘씩 올라오면서 또 계속 큰 꽃을 많이 피워주는 편입니다. 그 대신에 물 빠짐 좋게 영양도 좀 잘 좋게 그렇게 해줘야 예쁜 꽃을 많이 피워주겠죠. 꽃볼이 여기저기 작은 꽃볼들이 맺혀져 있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아주 좀 큰 꽃볼, 그리고 지금 이제 크고 있는 <laughs> 꽃입니다. 그러면 요렇게 작은, 음, 그냥 화면으로 보면 큰 몸집 같지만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이렇게 손 안에 이렇게 쏙 들어올 정도로 이렇게 작은 몸짓으로 이렇게 예쁜 꽃을 많이 피워줍니다. 농장에서 나올 때는 또 이렇게 막 꽃을 활짝활짝 정말 예쁘게 많이 피도록 해가지고 나오니까 이때 보기가 너무 좋고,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집에 데리고 와서 분갈이를 잘 해가지고 꽃이 오래가고 일 년 내내 꽃을 피운다고 하죠, 얘네들은. 그리고 꽃을 오래오래 또 보고 또 보고 해서 굉장히 사랑 많이 받는 제라들입니다. 음, 물론 유럽 제라늄, 러시아 제라늄 예쁘고 장미꽃은 그렇게 예쁜 게 많아요. 하지만은 걔들은 얘보다도 더, 어, 좀 약하다고 해야 하나? 아마 얘, 얘들은 페라고늄, 얘들은 정말 강하고 오래 잘 버텨주고 꽃도 꼭 많이 올려주거든요. 이런 꽃으로, 어, 충분히 보고도 그 힐링이 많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꽃값도, 음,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다른 제라늄에 비해서 조금 싼 편이죠. 저는 여기 꽃집에서 요 한 포트에 사천 원씩 주고 깨 <laughs> 크다 했다 작다 했다 그러되네. 꽤 크죠? 자, 이런 걸 제가 데리고 와서 이제 토분에다가 분갈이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분갈이를 좀 잘 해줘서 오래도록 예쁜 꽃 많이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단 이 꽃들을 제가 이 화분을 한번 틀어 보도록 할게요. 이 풀본에다가 아, 이렇게 심어줬어. 일단 이렇게 나오죠. 그럼 집에 데리고 오면은 내가 이렇게 제라늄들은 토분에다가 해주는 게 너무 좋아요. 아니면은 토분 아니어도 물 빠짐이 좋게 해주면은 가섭만 잘 피해주면은 얘들 너무 예쁘게 잘 살아주거든요. 자, 이렇게 뽑아봅니다. 뿌리가 너무 잘 나가 있죠. 얘는 특히나 뿌리가 굵게 잘 나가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좀 큰, 큰 화분에다가 심을 거라서 뿌리를 많이 털지는 않겠습니다. 음, 농장에서 영양을 너무 많이 먹고 그리고 꽃이 잘 피는 영양제도 쓴다고 들었습니다만은 저는 확실히 뭔지는 모릅니다. 요렇게 위로만 좀 털어주고, 그리고 상토가 너무 썩었다 싶으면은 다 털어보고 뿌리만 쓰는 게 좋은데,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몸살을, 이렇게 분갈이 몸살을 너무 많이 하면은 또 잘못될 수도 있고 하니까 요 밑으로 이렇게 좀 살살 털어줘 가지고 뿌리가 아주 튼튼하고 건강하죠. 이러면은 아주 문제없이 잘 살아준답니다. 요렇게 세 녀석 다 털어 가지고 한 군데다 넣기는 좀 많을 것 같기는 한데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다 세 녀석을 어느 정도 이렇게 삼분의 이쯤 이렇게 흙, 상토를 흙을 털어냈어요. 근데 이렇게 치렁치렁 긴 뿌리도 어, 이렇게 밑으로 좀 떨어지게 되죠. 이렇게 되니까. 그러면은 이렇게 치렁치렁 긴 뿌리하고, 그리고 어, 밑으로 이렇게 떡잎지는 잎 몇 개, 너무 복잡하면은 곤란하니까 잎 몇 개 하고 이렇게 좀 잘라내 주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 또 <laughs> 즐겨서는 이 알코올을 솜에다가 충분히 묻혀서 충분히 넉넉하게 묻혀 가지고 가위 소독을 합니다. 자, 가위 소독을 충분하게 축축하게 이렇게 석석 해주고, 제가 일단은 자, 이렇게 위로, 예, 떡잎이 좀 진 이런 잎들을 좀 따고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자, 이렇게 잎을 좀 따내줍니다. 자, 이렇게. 그리고 잎 따내고 나서 줄기를 자르면 좋겠죠. 이렇게 음, 너무 많이 안 잘라내도 됩니다. 통풍이 잘 될 정도로만 이렇게 해내주고, 자, 얘도 떡잎 이렇게 짓는 녀석들만 캡을 좀 잘라내주고, 이렇게 통풍에 방해가 되겠다 싶으면 좀 잘라내주고, 그리고 이제 뿌리가 조금 밑으로 치렁치렁하죠. 그리고 이걸 살짝 이렇게 조금씩, 자, 치렁치렁한 뿌리만 조금씩 이렇게 잘라내줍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얘는 또 더 조금 더 치렁치렁하죠. 이렇게 좀 잘라내줘도 심어주면은 정말 잘 살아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요 토분에다가 그냥 모아서 심으면 토분 꽤 큰 거예요. 기, <laughs> 이 폭도 넓이도 좀 큰 거예요. 여기다가 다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기 위해서 또 상토 준비를 했습니다. 상토에다가 제가 계란 껍질, <laughs> 제가 너무너무 애용하는 계란 껍질 그래서 상토에 영양이 있기 때문에 계란 껍질 정도만 넣고 한두 달 이렇게 상토에 충분히 잘 자라게 했어. 그리고 영양제를 좀 넣어주거나 물영양제나 알영양제 조금씩 얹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얘네들이 좋아라 하고 아주 잘 살아줍니다. 이렇게 넣고 제가 여기다가 하나씩 넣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기 위해서 이제 조금 큰 토분에다가 깔망을 깔고 이렇게 돌 대신에 스티로폼을 좀 부셔서 밑에 깔았어요. 그리고 밑에다가 새 상토를 이렇게 좀 넣고, 그리고 얘네들을 자, 새 녀석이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넣어 볼게요. 자, 한 화분에다가 이렇게 좀 풍성하게 꽃을 이렇게 모아서 보고 싶어서 지금 새 녀석을 요, 녀, 요 화분에다가 그냥 같이 넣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상토를 골고루 어, 넣어주면서 자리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탈탈탈탈 좀 털어주면 좋아요. 그러면서 이렇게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줍니다. 여기 꼭꼭 조금씩 눌러줘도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물을 주면 되겠죠. 여기 약간 탈탈탈탈 털어가지고 뿌리하고 상토가 이렇게 잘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제 물을 줘보도록 할게요. 아, 너무너무 예쁜 <laughs> 아주 풍성한 아주 완전 대품의 아, 페라고늄이 탄생을 했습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모아서 같이 심어 놓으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물을 살살살살 이렇게 자른 잎에나 또 꽃잎에 물이 닿지 않도록 요 밑에서 살살살살 충분히 줍니다. 자, 새 상토에서 새 집에서 물도 많이 먹고 그리고 영양도 많이 받아서 예쁜 꽃 더 많이 피워주고 건강하게 잘 살아다오 하면서 물을 줍니다. 자, 이렇게 물을 줄 때는 항상 충분히 줘야 됩니다. 옆 밑에서 지금 볼록볼록볼록 하는 이렇게 공기방울이 볼록볼록볼록 올라와요. 이런 공기방울이 다 빠질 때까지 충분히 물을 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화분으로 물이 줄줄줄줄 밑으로 흐를 때까지 이 상토, 그러니까 흙이라고도 하죠. 인공흙이죠. 상토와 뿌리가, 뿌리 사이에 공기가 충분히 싹 다 빠져나갈 수 있도록 물을 충분히 줘야 합니다. 그리고 그러면은 뿌리가 활착이 잘 상토하고 활착이 잘 되면서 아주 건강하게 잘 살아줍니다. 자, 이렇게 밑으로 물이 줄줄줄줄 흘렀죠? 이렇게 되면은 뿌리하고 상토 사이에 공기가 다 빠져나가고 뿌리가 상하는 일이 없습니다. 뿌리하고 상토 사이에 공기가 있으면은 뿌리가 상해서 얘네들이 잘 못 산다고 하죠. 그게 식물 전문가들 분께서 항상 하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렇게 하여 이렇게 모아서 또 페라고늄 어, 시중에서 그래도 지금 조금 싸게 구할 수 있는 게 요 제라늄이에요. 근데 너무너무 화려하고 예쁘죠. 이렇게 예쁜 꽃 많이 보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